이 페미니스트로서 사는 게 하루 이틀 사는 게 아니잖아. 1, 2년 사는 것도 아니고. 딥페이크 성착취 엄벌 촉구 시위, 그 시위를 가서 여성 연대감을 느끼기도 하잖아요. 가슴에 뜨끈한 국밥 한 사발을 넣은 느낌. 야사하. 혹시 시위 다녀오신 분 계신가요? 저번 주 토요일 날 여성 혐오 폭력 규탄 공동행동에서 주최한 딥페이크 성착취 엄벌 촉구 시위가 열렸는데요. 오, 바이사님도 가셨군요. 보이사님도 가셨고요. 다 가셨네. 저도 이번에 여기를 다녀왔습니다. 일반 시위 참석자로 들어간 게 아니라 이번에는 스태프를 지원해서 다녀왔습니다. 어떻게 된 거냐면 이 시위가 열린다는 거를 제가 처음 알자마자 주의사한테 연락을 했어요. 같이 다녀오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주의사가 바로 흔쾌히 콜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다른 친구들한테도 연락을 했죠. 근데 그 중에 이제 한 명이 저희 옆집 채널 분인 두목님한테 제가 이제 연락을 해가지고 두목님도 너도 가냐? 그럼 나도 갈게 이렇게 해가지고 두목님이랑 뭐 다른 친구들 이렇게 같이 가기로 했는데 약속만 잡아놓고 있다가 며칠 뒤에 또 시위 스태프를 모집한다는 글이 올라온 거예요. 너무 해보고 싶은 거야. 제가 지금까지 시위는 다 일반 참관객으로만 갔거든요. 한 번 선창한 거 정도? 그게 저의 이제 시위 역사인데, 아, 뭔가 스태프를 해보고 싶은 거야. 얘기를 했어요. 혹시 같이 스태프 할래? 이러고. 그랬더니 그럼 나도 할래? 하고서 이제 저랑 이제 주의사랑 도홍님이랑 이렇게 세 명은 스태프로 가게 된 거죠. 아, 스태프 좀 버킷리스트 하나였지. 좀 멋있어 보이잖아. 그걸 해보고 싶었어. 뭔가 그런 헌신하는 삶. 시위 참여를 했죠. 그래서 사실 스태프로서 일한 거에 대해서는 뭔가 썰을 풀 게 없어요. 그냥 얘기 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 개 바빴다. 정말 생상 이상으로 바빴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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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니까 저는 중간에 솔직히 가끔 불안할 때도 있었단 말이야. 내가 잠깐 자리를 비우면 안 된다. 절대 자리를 비우면 안 된다. 지금 내가 지켜봐야 하는 곳이 너무 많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불용 시위, 불편한 용기 시위를 2번 가고, 그리고 비웨이브 시위를 1번 갔고요. 그리고 페미사이드 시위를 갔고, 그리고 리얼돌 금지 시위도 1번 갔더라고요. 뭔가 시위 갈 때마다 시위 끝나고 오는 그 감정이 있어. 그러니까 물론 저희가 좋지 않은 주제로 시위를 하는 거지만은 그 시위를 가서 여성 연대감을 느끼기도 하잖아요. 이 페미니스트로서 사는 게 하루 이틀 사는 게 아니잖아. 1, 2년 사는 것도 아니고 사실상 평생 살아야 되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 평생 살아야 하는 일에서 그 연대감이 잃는다던가 힘들다던가 계속 이런 감정을 계속해서 느끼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진짜 가슴에 뜨끈한 국밥 한 사발을 넣은 느낌. 그게 사실 이제 매번 시위마다 조금씩 있긴 했어요. 특히 사람 많았던 불용 시위 마지막 시위가 그게 되게 컸거든요. 저는 되게 가슴에 벅차오르고. 근데 이번에는 제가 스텝으로 참여해서 그런지 벅차오름까지는 없었어요. 뭔가 굉장히 많이 뿌듯하다?
엄청 많이 뿌듯해요. 다른 사람들은 그 벅차오르는 감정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벅차오르는 감정을 위해서 내가 보호해 준 거잖아. 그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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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저는 바빴다고 했잖아요. 개 바빴다 했잖아요. 화장실을 가도 되지만은 저는 가기 싫어가지고, 그러니까 가면 다른 사람이 일 더 해야 되니까 가기 싫어가지고 물도 안 마시고 진짜 개 힘들었는데 그게 너무 뿌듯하니까 오히려 힘든 게 너무 좋은 거야. 차라리 더 힘들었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른 여성들이 안전히 시위를 마칠 수 있도록 내가 자리 지킨 그 뿌듯함. 아, 진짜 진짜 많이 뿌듯하더라고. 그 감정이 되게 커서 시위를 하게 된다면은 또 스태프를 할 의향이 있어요. 그 되게 약간 뭉클했던 게 참석자들은 그냥 끝나고 가면 되지만 스태프들은 아니잖아요. 저는 또 이제 불법 촬영 찍는 사람 있나 뭐 이런 것도 좀 더 봐야 되는데 그거를 보려고 계속 이렇게 서서 막 계속 이러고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지나가다 여성분이 손에 나한테 뭔가를 막 쥐어주면서 드리고 싶었어요 라고 해서 막 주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거를 몇 개씩 받았어요. 그때부터 막 갑자기 가슴이 막 뭉클해지는 거야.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아니까 저도 이제 참석자였던 사람으로서 그럼 막 사람들이 막 따봉 날려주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이러면서 막 저한테 얘기해주고 막 이러니까 저도 괜히 막 벅차올라가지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막 이러면서 큰 소리 내고 그랬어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게 은근 뿌듯하더라고요. 그렇게 시위 안전하게 마쳤다. 같이 이제 같은 구역에서 일하신 분들하고도 조금씩은 대화를 하잖아요. 끝나고 저희 또 배워요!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하고 헤어졌거든요. 비록 그분의 이름도 연락처도 아무것도 모르지만 또 배워요 라는 그 말이 또 되게 와닿는달까? 또 그냥 정말로 뵐 수 있을 것 같아서 인류의 말살 주제로 간 시위에서 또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은 또 같은 녀석. 아, 근데 이게 참 그렇다니까요. 시위 주제가 좀 좋지는 않고 그렇다고 정말 시위를 했다고 즉각적으로 3초 만에 갑자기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딥페이크 가해자들을 엄벌하겠습니다 땅땅 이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당연히 이제 이 시위를 널리 알리는데도 시간이 또 필요하고 또 만약에 사람들이 이걸 정말 심각성을 모두 다 깨달아서 뭔가를 바꾼다 하더라도 나라 자체에 이르니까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즉각적으로 결과가 나타나지도 않아서 그 전까지는 사실상 아무것도 해결이 안 됐다라고 보는 게 사실상 맞는데 뭔가 거기서 또 뿌듯함을 느끼는 것도 웃기기도 하고 근데 안 웃기기도 하고 약간 뭔가 그런 계속 이중적인 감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정말로 엄벌을 해서 정말 저희가 뭐 만족할 만큼 모든 사람이 만족할 만큼 뭔가 잘 해결이 됐다 하더라도 그 피해 사실 자체가 없어지는 건 또 아니잖아요. 자유선창하시는 분들 있잖아. 전 스태프잖아요. 근엄하게 서 있어야 되잖아요. 표정 이렇게 딱 해가지고 사람들 있나 없나 싹싹 보고 옆에 경찰들이랑도 좀 얘기하고 이렇게 근엄하게 서 있어야 되는데 자유선창하는 몇몇 분들이 제 가슴을 막 울리면서 그냥 이렇게 보고 있는데 갑자기 눈물이 살짝 나는 거야. 특히 더 기억나는 거는 고등학생분이 한번 올라오지 않았어요? 그분 얘기할 때 진짜 괜히 살짝 이렇게 고개 숙여가지고 눈물 한번 살짝 닦고, 저희가 성인으로서 이 나라를 잘 만들었어야 됐는데 저희가 잘 만들지 못하고 이 고등학생이 피해를 본다는 것이 너무너무 너무너무 마음이 안 좋달까? 입장줄 서 있었는데 듣자마자 글썽글썽 그게 있어. 정말로 너무 너무 눈물이 났어요. 물론 거기에도 집중을 해야 되지만은 저는 이제 다른 일들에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막 이렇게 귀에 계속 들리니까 일부러 그때 이 시위 대열 쪽 안 보고 일부러 이렇게 딴 쪽 보면서 절대 저쪽 보지 않아. 나의 눈물을 여자들에게 보일 수 없어. 아는 사람 많아서 엄청 신기 플러스 플러스. 아, 맞아. 1000명인데 은근 아는 사람 되게 많더라. 그리고 사실 6000명인데 다 검은 옷에다가 검은 모자에다가 검은 마스크 쓰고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진짜 웃긴 게 이렇게 가만히 서 있잖아? 그러면 갑자기 멀리서 어떤 여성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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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이러면서 와요. 그래서 제가 뭐지? 아는 사람인가 해서 어, 어 저도 이렇게 쫓아가면은 갑자기 아니야. 그럼 갑자기 이러고 가요. 시위가 이런 게 좀 몇 번 있었어. 저의 아는 사람이 아니었지만은 내 아는 사람 잘 찾았기를 바랍니다. <laughs>